카고낚시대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주선코리아 해류 마스터 에디션 바다카고 선상대물 생활낚시 전용 낚싯대는 뛰어난 내구성과 경량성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무게가 단 227g에 불과해 장시간 낚시에도 손목 부담을 최소화합니다. 99% 카본 함유량으로 강력한 탄성과 민감한 감도를 동시에 제공해 감성돔, 참돔, 돌돔 등 다양한 바다어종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. 5절로 접히는 설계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최대 길이 4.5m로 넓은 범위에서 안정적인 캐스팅이 가능합니다. 손지름 18mm와 끝지름 1.4mm의 균형 잡힌 설계로 뛰어난 조작성과 견고함을 느낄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힘이 느껴진다, 휴대성이 좋아 여행 낚시에 최적, 민감한 입질도 놓치지 않아 대물 낚시에 자신감이 생긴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바다카고 낚시대 중 최고의 선택을 원한다면 주선코리아 해류 마스터 에디션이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